네, 안녕하세요, 니쭈입니다. 이번 판은 카타리나 가지고 URF 모드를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카타가 좋냐? 살짝 이제 의심스러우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카타는 별로다, 별로 안 좋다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카타가 QE 스킬을 잘 많이 쓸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좋아요. 의외로 쓸만해, 카타가. 앙! 이놈의 새끼 뒤질라고? 아, 야, 이 새끼야. 아야. 생각보다 저쪽 poking이 좋으니까 초반에는 좀 많이 사려주는 걸로. 어우, 진짜 poking. 다 poking이야. 얘도 poking, 얘도 poking, 얘도 poking, 얘도 poking. Poking밖에 없어, 쟤네들은. 개인적으로 내가 미드를 가고 싶은데. 내가 top 갈게, top 갈게, 같이. 이지야, 같이 top 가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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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애들 왔어, 지금. 이즈 하나. 야, 르블랑아, 니가 여기 왜 와있니? 아니, 이놈의 르블랑 너 미드로 가야지, 바보 멍청이 똥꼬야. 그 와중에 미드 아무도 안 와있어. <laughs> 적팀도 안 와있어.
무자비하게.
그 와중에 적팀도 아무도 안 와있는 게 웃기다. 얍. 앙. 앙. 야, 함부로 깝치지 마라. 이 새끼야, 뒤질라고 말이야. 아, 야, 생각보다 좀 아프다. 어디 감히 이 새끼와 뒤질라고. 별것도 아니게 깝치고 있어. 일단 좋고. 응, 잘가. 잘 있어. 앙, 도착.
돌이킬 수 없어.
Poking 열심히 해봐라. 내가 뒤지나.
자, 이제 QW 다 찍었으니까 이제부터 살맛이 날 것이요. 야, 안 보여. Top에 갔네. 그럴 수 있지. 난 300원 벌고 게이득? 뭐 와봤자 애들 아무것도 못하죠. 힐까지 다 빠졌쥬? 아, 깜짝아. 집 가라. 좋은 말 할 때. 형이 한번 봐줬다. 프리인데 한번 봐줬다. 야, 조심해라. 형 예민하다. 형 예민하다 했다. 아, 형 예민하다 했다 이 새끼야. 어디 감히 뒤질라고 이씨. 끝까지 집에 안 가? 나서스 이 새끼가 지금.
얼마나 망설이는 거야.
안녕. 더블 킬. 완벽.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같이 밀자. 이게 바로 카타리나가 URF를 하면 얻게 되는 거. 아주 쉽죠? 별거 아니에요. 지금 콤보가 다 삑 났는데도 지금 요 정도거든? 야, 와봐, 와봐. 여기 와드 있지? 아, 너 와봐. 안 오네? <laughs> 아, 쫄았구나! <laughs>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깝치고 있네.
깝치지 마라. 형 빡친다. 빡친다 했다 형이. 형 빡친다 했다.
아군이
카타는 그래도 좀 할만하다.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앙 도망가. 스킬 써봐, 스킬 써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빡친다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들이 왜 계속 깝치는 거야? 별거라도 있던가. 별거라도 있으면 돼. 내가 뭐야, 왜 집 안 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거라도 있으면 내가 뭐라도 좀 기분이라도 좋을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이는 맛이라도 있을 텐데. 여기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좀 많이 무섭다.
제압되었습니다.
빠이빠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들어가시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들을 깝치지 마시고 들어가시고요. 자, 다음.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누구냐? 다음 너네?
친구는 가까이.
자, 우리 애니도 잘 들어가시고. 뭐 궁 있다고 깝싸대지 마시고.
공정한 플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와봐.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맞아.
이즈가 블루 먹고 있네?
마음에 들어.
블루 먹고 있던 것이 돼버렸고, 아직은 야, 나 힐 좀 하게 그것도 놔주면 안 되냐? 칼날부리? 칼날부리는 내꺼 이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왠지 애들 나서스야 니 쪽으로 가고 있다 지금. 조심해라. 야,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히 짚어줘.
슬로우 한번 묻혀봐라. 아, 내꺼! 아! 야, 너 몇 스택이길래 이렇게 <laughs> 야, 500 스택이야. 너 이 농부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와, 이 농부 새끼. 언제 500 스택을 쌓은 거야? 11분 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시고 나도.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적이 미쳐
아, 여기까지가 한계구나. 와드 하나 박아주고 이거 가고. 너무 좋고. 용 효과 뭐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장로였네?
더블 킬.
아, 깜짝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아. 야, 너 있어봤자 나 회복 있어. 너 그렇게 깝칠만한 그런 게 아니야. 안 돼. 아, 야, 잠깐만. 아깝다. 나 풀 써가지고 내가 잡고 싶었는데. 바로 풀피 됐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대기 탔다가 오는 친구들은 야, 여기 와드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놈의 새끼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이킬 수 없.
생각보다 와드 잘 해놨네.
그래봤자 안돼. 니가 궁 쓰면 어쩔 건데. 아우 yes. 잘 가시고. 아, 나서스가 너무, 아, 농사를 너무 잘 지어놔서 재미가 없어졌어. 아이고 참. 카타가 은근히 사기챔이야. 진짜 카타가 겁나 사기챔이야. 이거 은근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좀만 더 이쪽으로, 좀만 더 이쪽으로, 좀만 더 이쪽으로, 이 새끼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야, 보여? 여기 와드야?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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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화 걸라 했는데. 아, 아깝다. 뭐야? 얘가 여기 왜 있는 거야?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이 왜 거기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나 이러시구나.
더블 킬.
집 갔다가 직스가 미드에 올 것 같으니까 나는 다른 데로 가도록 합시다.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쟤도 죽는다, 쟤도 죽는다, 쟤도 죽는다, 쟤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서 덤벼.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이씨, 내가 죽은 게 좀 원통하긴 하지만. 이즈는 좀 무서운데, 나. 이즈한테 전판에 당한 게 있어가지고. 아야. 아야. 앙, 기모띠. 안 맞아. 잘 가시고.
적을 처치.
잘 가시고!
소환사가
2대1? 어쩌게, 어쩌게.
더블 킬.
어쩌라고. 아, 나 더블 찍어야 되는데. 자, 이제 E 찍었을 거야. E나 W 찍었을 테니까 E 찍었네.
색깔은 가보다 적은 혼란스럽죠.
응, 안 맞아. 나 2렙을 빨리 찍어서 앙, 앙. W를 찍었더라면!
당했습니다.
W 찍으면 쟤네들, 아, 이제 개 무서워 저거. 평, Q, 평, Q, 평, Q. 무서워 죽겠네 진짜.
적을 처치.
적당히 하세요. 뒤지고 싶지 않으면. 진짜 죽는다 너희들 진짜. 야, 이 스킬 있다고 너무 무시하지 마라. 저 죽는 거 한순간이야 친구야.
학생 중입니다.
이거고. 너희들 죽는 거 한순간이라 했다 내가. 분명히 난 말해줬다 너희한테. 킬을 줘도 죽어요 이 바보 자식들은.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아우 야 맞을 뻔. 아우 맞았어. 후회한다 했다. 야 조심해라. 너 피 진짜 한순간에 다 없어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을 제압되었습니다.
야, 풀 있다 나. 야 조심하라 했다. 어? 깝치지 마라. 너 내 사정거리에 들어온 순간 죽는 것이요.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능력이 비슷해.
야, 그걸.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녕하신가. 카타가 사기캐야.
그냥 죽어버렸네. 와드 한번 해주고. 일단 총검을 갖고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거 사주고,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사주고, 사고, 이거 뒤쪽으로 해서,
돌이킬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쪽이 아니라 앞쪽으로 해서 대놓고 그냥 가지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라. 야, 탈로나, 너도 예외 없다.
전설의 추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외 없다 했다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예외 따위 난 놔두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피해복 한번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서 각이고. 아, 저 죽여버리고 싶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그 뭐냐, 침묵 때문에.
아군이
침묵이 나한테 가장 큰 적이야.
더블 킬.
나한테 가장 큰 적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지야, 너 건방지게 집 안 가? 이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졌다 너. 감히 그 피로 집을 안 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피로 집을 안 가면 뒤져야지. 그리고 너희들이 집을 또 안 가고 그쪽에서 어물쩍대고 있으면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야, 뒤에서 오는 거 못 봤어, 아예. 뒤에서 오는 거 아예 못 봤어. <laughs> 아니, 깜짝 놀랐네. 갑자기 뒤에서 뭔가 후루룩 하고 튀어나오길래. 와이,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다음은 이거 하나 사주고, 이거 먹고 뒤쪽으로 해서 쓱 타주고,
적을 처치.
이렇게 쭉쭉 터트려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히 계시고.
학살 중입니다.
건방져. 아주 매우 깜짝아. 야, 용 치는데 왜 내가 용한테 맞는 건 난데 왜 내가 피해복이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궁을 빨리 썼어야 되는데. 궁 다시 한 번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궁을 빨리 안 썼다 내가.
되었습니다.
아, 이건 내가 잘못했다.
적을
야, 평타를 쳤어야지. 평타를 안 치고 그냥 큐큐큐큐를 하면 어떡하냐. 멍텅구리 빵텅구리야. 야, 너 뭐하냐 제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하지만 터졌잖니. 어떡할 거야.
적을 처치.
나도 간다. 안 맞아 그런 거. 1도 안 맞아.
중입니다.
아, 피해복 좀 제발. 나 피해복하고 올게 친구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피, 거의 풀피. 이제 보슬 좀 깨고 싶긴 한데 솔직히 뭐 굳이 안 깨도 되니까 뭐.
적을
야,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트리플 킬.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이거 맨날 있는 일이야. 아, 별거 없어. 별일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다. 아주 쉬운 거. 별일 아닌 거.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별거 아닌 거. 아무 일도 없었어. 끝났어. 수고. 일단 딜량은 압도적으로 내가 1등일 거고 당연히. 아무 일도 없었어. 별일 없었어. 별일 아니야. S 플러스. 아무 일도 없었어. 이 그래프 봐봐. 아무 일도 없었어. 일단 종료.